와, 기가 막힌다. 저기가 바로 bluffknoll이에요. 제가 오늘 올라갈 곳입니다. 와, 추워 죽을 뻔했네. 하... 지금은 아침을 먹으려고 주방에 왔어요. 전기가 없는 사이트를 이용할 때는 주방에 있는 콘센트 이런 시설을 이용하고 있어요. 보조 배터리랑 고프로 배터리 대신에 이제 자리 비우면 안 되겠죠? 누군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밥 먹을 때 지켜봐야 돼요, 저기를. bluffknoll이라는 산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또 사야 되네. 그리고 왠지 모르겠지만 여기 bluffknoll 들어가려면 또 줄도 서야 돼요. 와, 산이 너무 멋있는데요? 엄청난 대자연을 만나러 가는 느낌이에요, 지금. 제가 오늘 올라갈 곳입니다. 아, 너무 멋있는데 산이? 높이는 거의 천백 미터 정도 되고 왕복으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린대요. 아, 기가 막힌다 여기. <laughs> 장관이네. 여기 bluffknoll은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 산을 타려고 왔고, 아까 보셨다시피 차로 막 대기까지 해야 됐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위쪽에 이제 주차 공간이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대기를 해야 될 정도로 인기가 좀 많은 산이에요. 보다시피 뭐 굉장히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와, 저 산 자체가 굉장히 멋있는 절벽이에요. 저 깎인 게 지금 산맥에 있어가지고 주변에 산들이 굉장히 많아요. 좀 멋있는 산들이. 그 중에서 이 bluffknoll이 가장 높고 절벽이 아름다운 걸로 유명합니다. 아, 어제도 산 타고 오늘도 산 타고 그래서 그런가 힘든데요. 와, 다 죽었네 진짜. 옛날에 막 뛰어다녔는데 <laughs> 약간의 평지랑 내리막도 없이 계속 주 올라가네요. 주구장창. 쉬는 시간이 없어요. 중간에 마땅히 쉴 데도 없고. 정상에 왔습니다.
저기가 이제 제가 처음 출발했던 주차장이에요. 아, 여기 산세도 좋고 경치가 너무 좋네요. 이쪽에는 산맥이 하나 있고, 그리고 저기 그 절벽 같은 것들이 너무 멋있어요. 절벽들이 너무 멋있고 쫙 펼쳐져 있는 평야가 있고, 아, 좋네. 이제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고 또 다음 캠핑장 찾아서 텐트 설치하고 또 해야죠. 올라올 때는 안 보였던 경치들이 내려갈 때 되게 잘 보이네요. 아, 좋다. 야, 이런 게 있었나? 별로 기가 막힌다. 지금 보니까 나무들이 까맣네요, 색깔이. 화재가 일어났었나? Bushfire? 음, 다 까매요. 불이 있었나 보다. 숯이 됐네. 그래서 뭔가 나무 같은 것들 높이도 낮은 것 같아요. 음, 그랬구나. 이렇게 해서 bluffknoll 산에 갔다 왔고요. 여기는 좀 올라갈 때는 꽤 지루했어요. 꽤 힘들었어요. 호주 산은 이게 어제도 그랬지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평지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주구장창 올라가더라고. 주구장창. 중간에 딱히 뭐 쉬는 곳도 없고. 그래서 후딱 올라갔는데, 올라가서 일단 절벽 같은 것들이 절경, 절경이고요. 그리고 위에서 내려올 때, 음, 내려올 때가 좀 재밌었어요. 풍경도 좋고, 왜냐면은 여기 bluffknoll 자체가 여기 산맥 중에서 가장 높은 곳이거든요. 제일 위에서 모든 산들을 볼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산세들이 되게 멋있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정상에서부터 내려올 때 그때 이제 안 보였던 풍경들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잘 즐겼고, 아, 뭔가 되게 이 산 자체가 입체감이 있어요. 뭔가 굉장히 가까이 있는 것처럼 느껴. 이렇게 이틀 연속으로 호주 산에 등산을 했고, 이제는 에스퍼런스? 에스퍼런스라는 도시를 향해 갈 거고, 한 번에 가기에는 거리가 조금 있어서 중간중간에 또 캠핑을 하면서 가야겠죠. 해지기 전에 후딱 또 캠핑장 정해서 텐트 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이 너무 일자라서 지루하다. 오늘은 제가 프리 캠핑장에 왔어요. 돈 안 내는 곳인데 뭐 딱히 다른 시설이 있거나 그렇진 않고요. 근데 어디다가 자리를 잡아야 되나? 아, 좀 근데 고민인 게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저밖에 없어요. 살짝 무서운데 여기 이런 프리 캠핑장은. 왜냐면 좀 전에 제가 운전하면서 보다가 동물 하나 봤거든요. 야생동물. 근데 그거는 캥거루라던가 그런 게 아니었어요. 살짝 좀 개같이 생긴 거? 들게 딩고가 아닐까 들-, 생각이 들긴 한데, 아, 딩고는 좀 위험하지 않나? 근데 지금 자리를 찾고 있습니다. 어디다가 자리를 잡아야 될지. 좀 야생동물로부터 보호를 받는 곳이면 좋겠는데 울타리라던가 그런 것도 전혀 없고 당연히. 지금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더 늦기 전에 그냥 이쪽으로 자리를 잡았어요. 빨리, 음, 텐트를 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두워지기 전에 텐트는 다 쳤고요. 어우, 지금 색깔이 카메라로는 좀 잘 안 당기는데 완전 매직 아워예요. 보라 색깔에 일단 오로라 같이 어, 굉장히 몽환적인데요. 아름답고. 아, 야, 완전 매직 아워네.